드라이어드 반지, 건강의 돌. 일로와 일로와. 아이 바보 녀석. 못 오고 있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제가 일랜시아에서 즐겨볼 컨텐츠는 용병 시스템입니다. 은근히 모르시는 분들이 꽤 계실 것 같은데 일랜시아에는 용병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당연히 용병은 전투에 활용할 수 있지만 그렇게 AI가 좋지 않기 때문에 유저들은 보통 전투가 아니라 창고용이나 어빌리티 올리기용으로 활용합니다. 그래도 용병을 고용하면은 나름대로 혼자서 파티 사냥 분위기를 즐길 수 있을 테니까 재밌겠죠. 에필로리아로 가면은 용병을 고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NPC가 있습니다. 은행으로 들어가면 있거든요. 여기서 왼쪽으로 내려가면 용병을 고용할 수 있게 해주는 NPC가 존재하는데, 이 사람들 시끄러우니까 또 사운드는 끄도록 하고요. 은행 가드라는 NPC가 존재합니다. 일단 얘한테 말을 걸어보면 어떻게 되냐면요. 나는 은행을 지키는 가드야. 넌 싸움을 잘하니? 싸움을 잘해야 은행을 잘 지킬 수 있거든. 와, 자세히 보니 선천적으로 싸움을 잘 배우게 생겼다. 네가 약하면 내가 너를 지킬 수 있는 용병을 소개시켜 주려고 했는데 넌 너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되니 용병이 필요 없겠구나. 이렇게 말을 걸면 용병을 고용할 수가 없어요. 왜 용병을 고용할 수가 없냐? 제 캐릭터가 전사 성향이 1순위이기 때문에 용병을 고용할 수가 없어요. 전사 성향이 1순위가 되어버리면 용병을 고용할 자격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전사 성향을 1순위가 아니라 2순위, 3순위로 내려야만 용병을 고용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성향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더 강력한 용병을 고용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용병을 고용하기 위해서 성향의 우선순위를 좀 바꿔볼까 합니다. 가보시죠. 에필로리아 신전으로 갑니다. 여기 와서 직업 성향 포인트 분배라는 게 있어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성향 포인트 설명? 성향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누구나 전사, 모험가, 상인의 세 가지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성향은 변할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노력에 따라서 자신의 성향을 바꿀 수가 있다. 성향 포인트를 이용하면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투자를 하면 제 성향의 우선순위가 바뀌게 됩니다. 저는 모험가 성향이 2순위잖아요. 모험가 성향에다가 성향 포인트를 투자해서 모험가 성향을 1순위로 만들어서 전사 성향을 2순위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성향 포인트 올리기. 모험가에다가 모험가적 성향 포인트가 0에서 1으로 올랐습니다. 미사용 성향 포인트는 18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당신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성향이 전사, 모험가, 상인에서 모험가, 전사, 상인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모험가가 1순위로 올라가게 되고 이렇게 뭔가 게이지가 찬 모습이 나오죠. 이게 성향 포인트를 분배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다시 은행 가드한테 가보겠습니다. 가보자. 다시 말을 걸어보면 넌 다른 이들보다 싸움을 잘 못하게 생겼네. 이게 대사가 바뀝니다. 넌 다른 이들보다 싸움을 잘 못하게 생겼네. 너 자신을 스스로 지킬 수 있니? 어때? 지킬 수 있어? 응이라고 하면은 용병을 고용할 수 없기 때문에 아니 난 그런 힘이 없는 것 같아 라고 선택해야 됩니다.
그래, 내가 보기에도 넌 너무 약한 것 같구나. 어때? 난 힘센 용병들을 많이 알고 있는데 네가 원한다면, 그리고 네가 돈이 조금 있다면 내가 그 용병들을 소개시켜주도록 할게. 만약 네가 용병을 고용하게 되면 그 용병이 너를 지켜줄 수 있을 거야. 어때? 용병을 고용할 수 있도록 도와줄까? 응, 난 용병이 있었으면 좋겠어. 나에게 10,000 갈리드를 주고 고용서를 하나 받아갈래? 응, 그래, 하나 줘. 그러면 이렇게 해서 고용서 레온이라는 걸 줍니다. 이 레온이라는 거는 제가 전사 성향이 2순위라서 준 거고요. 전사 성향이 제가 3순위였으면은 더 강력한 용병을 줬을 겁니다. 그러면은 용병을 소환하기 전에 용병을 위한 장비들을 좀 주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 있네. <laughs> 누가 떨궈 놓은 거. All shoes. 용병한테 줄 all shoes 얻었고요. 그 용병은 양손 무기는 못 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창 같은 양손 무기는 못 끼고 한손 무기만 낄 수 있는데, 한손 무기랑 여러 가지 장비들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스의 깃을 써서 로렌시아로 갑니다. 일단 바지는 브로이의 반바지 입으라고 하고, 그냥 군청색 가니쉬. 오케이. 갑옷 상점에 뭐 있나? 레더 아머가 있죠. 레더 아머를 파란색으로 입혀보자. 자, 이제 용병을 소환해보도록 할게요. 고용서 레온 사용하면, 자, 이렇게 깨리꾸스의 레온. 마침 초록색 잔디에다가 얘를 소환했더니 잔디인지 용병인지 구분할 수 없는 상태인데, 자, 얘를 클릭하면 행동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체이스랑 공격이 있고요. 이걸로, 야, 느리다. 체이스를 하면 저를 따라오는 건데 엄청 느립니다. 그렇게 느리네. 자, 이제 이 친구한테 장비를 입혀줄게요. 아이템 창 보는 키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얘네가 아이템 창이 있기 때문에 저처럼 전투용으로 안 쓰고 인벤토리 셔틀용으로 이렇게 사용한다고 합니다. 자, 브로이의 반바지랑 브로이의 똥싼 바지, 울슈즈랑 키아의 dagger, leather armor, garnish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되면은 장비를 갖추게 되는 거고, 여기 머리 비어있는 것도 허전하니까 cactus 투구도 줄까? 골드 쉴드는 좀 주기 아깝고. 감히 사용할 수 없대. 얘가 감히 사용할 수 없는 물건이야. 그래, 머리 빠박이로 하고 다녀라. 자, 이제 얘를 데리고 사냥을 나가봅시다. 아, 맞다. 혹시 죽을지 모르니까 포션도 좀 주자. 따라오렴. 안녕하세요. 맞습니다. 암탉이랑 싸워보겠습니다. 암탉. 이 공격으로 해가지고 행동을 선택을 해도 스스로 공격을 안 하거든요. 왜냐면, 아이고, 한 방에 죽네? 그러니까 용병의 AI가 왜 구리냐면 저를 공격하는 몬스터만이 얘의 공격 대상이거든요. 스스로 공격을 하지 않아요. 얘가 저를 공격하는 애만 저를 보호하기 위해서 싸우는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자, 때리면 얘가 저를 공격하거든요. 그러면 얘가 싸워줄 텐데. 오케이, 오케이. 싸워라. 오케이, 오케이.
미약하지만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케이. 아, 이게 멀리 떨어지면은 순간이동을 합니다. 자, 용병의 상태를 보면 어빌리티가 왜 안 올랐냐? 버그인가? 다음 푸푸. 죽는 거 아니지? 야, 피가 반이 달았어. 이거 잘못하면 죽습니다, 이거 푸푸한테. 너무 강적이었니? 포션 한번 빨아. 포션 못 빠니? 포션 못 빠네? 도망쳐. 도망쳐. 용병은 포션을 빨아서 체력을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얘를 회복을 시키려면 용병을 회복시키는 마법이 있거든요. 그걸로만 회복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거를 배워야 되겠네요. 포션도 못 빠니까. 일단은 약한 수탁이랑 싸움 붙이겠습니다. 또. 야, 진짜 느리다. 오케이. 오, 체력이 1 늘었습니다. 얘도 성장을 하는 존재예요, 분명히. 지금 그리고 약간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원래 이게 단검을 장착을 하면은 단검 어빌리티를 배웠다고 떠야 되거든요. 약간 버그가 있는 느낌. 소환을 해체해볼까? 얘를 다시 불러올 때 아이템이 또 필요하네요. 그 아이템이 회수가 되는 게 아니고 아까처럼 그 용병 소환서를 다시 사가지고 그걸로 이 용병을 불러내야 됩니다. 허브로 가면은 용병 소환서를 다시 살 수가 있어요. 얘한테 가서 보면 고용서 용병을. 오케이. 이거 하나당 낱개구나. 중첩이 안 되는구만. 네. 뒤지게 약하긴 합니다. 안 써서 받아도 소용없습니다. 네. 철수와 미미의 트로저 아머, 철수와 미미의 turtle armor. 야, 황금전사 멋있네. 이거 털모자? 오, 털모자 예쁩니다. 왜 이렇게 뭘 주는 거야? 아이고. <laughs> 아이고, 너무 주는 거 아니야? 렉스의 링. 아이고, 드라이어드 반지. 와, 갖다 버리겠습니다. 이거 뭐야? 건강의 돌. 건강의 돌 이거 먹으면 체력이 얼마나 차나요? 어허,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5가 증가했습니다. 3이 증가했다? 야, 최대 체력 계속 오릅니다. 원래는 이게 펫을 통해서 얻는 그런 건데 공짜로 받은 거죠. 원래는 이게 제가 엄청나게 작업을 해서 체력을 올려야 되는 건데 너무 급속도로 강해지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천천히 진행하려고 했는데 저는.
아이고, 네. 이젠 진짜 괜찮습니다. 소소하게 강해지고 싶은 희망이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아이고, 그럼 저도 영상 찍으러 가보겠습니다. 유저분들한테 받은 아이템 이렇게 다 보관을 해뒀습니다. 다시 소환하면 상태 창을 보면 어빌리티가 안 떠있는 버그가 있었는데 이제 다시 소환하니까 어빌리티가 오르고 있었습니다. 근데 얘는 문제점이 포션을 빨 수가 없고 용병을 회복시키는 마법을 통해서만 회복을 시켜줄 수가 있어요. 얘를 회복시키기 위한 마법을 배울 겁니다. 이제 최초로 용병을 고용했던 NPC한테 가보겠습니다. 따라와. 들어올 수 있지 너? 들어올 수 있지? 왔다 왔다. 그래. 너는 지금 용병을 데리고 있구나. 잘 싸우니? 여기에 세 번째 선택지가 이제 생겼습니다. 다른 건 다 좋은데 내 용병이 죽었을 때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어. 아, 엠리메듐을 말하는 거구나. 그건 조금 특별한 마법이라 구하기가 힘든데, 하지만 네가 아라트 리메듐을 두 개 가지고 있으면 내가 가지고 있는 사라트 엠리메듐과 교환해줄게. 이렇게 해서 교환을 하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마법을 배울 수 있는 아이템을 이렇게 잔뜩 받았거든요. 여기서 보면 리메듐이 여기 있습니다. 리메듐이 한 개는 있으니까 리메듐이 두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한 개는 퀘스트를 통해서 제가 배워볼게요. 학교에 있으려나? 스티븐, 마법 배우기? 리메듐을 배우고 싶다. 일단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고 기억하세요. 빛질서의 여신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빛의 정령들이여, 상처를 치유하는 빛이 되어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여라. Ultimate 리메듐. 오, 이게 날라갔어. 이 마법을 배우기 위해서는 수업료로 2만 갈리드를 내야 합니다. 예. 자, 첫 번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참고로 수업은 3개로 이루어져 있으며 모두 이수할 경우 리메듐 마법을 익힐 수 있는 아라트 리메듐을 드리겠습니다. 과제를 내겠습니다. 자신의 순수한 최대 체력을 100 이상으로 만들어 오세요. 이미 100 이상이죠. 두 번째 수업은 에필로리아 마을 주변의 수탉을 50마리 잡는 것입니다. 일단 저도 단검 어빌리티를 올려야 되니까 무도가 직업을 좀 버리겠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직업을 정말 버리시겠습니까? 예. 썰매 좋습니다. 타는 맛이 있어. 설마 이 썰매 상태에서 혹시, 아, 공격이 가능하구나. 좋은데? 야, 이거 좋다. 스노우보드는 타는 도중에 공격을 못했는데 썰매는 타는 도중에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너무 좋다. 뭐하니? 그래. 오케이. 근데 때리고 일로와 일로와. 아이, 바보 녀석. <laughs> 못 오고 있네? 그럼 일부러 이게 간 다음에 소환을 해서 오게 한 다음에 빨리 와. 앞에 직접 대령을 해줘야 돼, 얘는. 오케이, 오케이.
본격적인 사냥은 마법 배우고 나서 하고 탁은 제가 잡을게요. 답답하다. 응? 닭이 울기도 하는구나. 두 탁을 50마리 모두 퇴치하셨나요? 잘하셨어요. 그럼 세 번째 수업으로 들어가도록 하죠. 마지막 수업입니다. 원래 마법을 쓸 때는 해당 속성의 정령석이 필요하답니다. 리메듐은 빛의 속성이기 때문에 엘사리아나 빛 속성의 반지가 필요하지요. 이번 테스트는 물의 속성 정령석인 다니움을 구해오는 것입니다. 다니움을 25개만 구해보세요. 마지막 과제입니다. 알아보니까 필드에서 구할 필요도 없고 마법 상점에서 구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마법 상점 가보죠. 다니움 남은 게 없는데? 오렌시아 베타로 가가지고 구해보죠. 다니움 팔지? 그래. 다니움 25개를 구해오셨나요? 그럼 리메듐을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아, 역시 빛 질서의 여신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러는 거를 알고 있어가지고 미리 적어놨습니다. 빛의 정령들이요. 상처를 치유하는 빛이 되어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여라. 알티멧 리메듐 느낌표 2개. 와우, 아주 잘했어요. 벌써 다 외우시다니. 아라트 리메듐을 얻었다. 그럼 잠깐만. 여기 어디 있었는데? 아, 여기 있다. 자, 이거 받아. 사라트 엠리메듐을 얻었다. 엠리메듐을 얻었습니다. 교환을 해서. 자, 이제 배워볼까? 엠리메듐 마법을 익히셨습니다. 용병을 소환해봅니다. 아까 봤을 때 이게 레벨 오른 게 안 보였는데 제가 볼 때는 이 상태창으로는 스킬 어빌리티가 오르는지 못 봅니다. 얘를 소환을 해제했다가 다시 소환했을 때 단검 어빌리티가 올랐는지 알 수가 있는 거네요. 그러면 얘한테 무기를 좀 줘보겠습니다. 골든 쉴드를 장착할 수 있을까? 감히 사용할 수 없습니다. 피닉스 스톤 낄 수 있니? 피닉스 스톤은 줄 수 없는 물건이다. 다니온 링 이런 건 줄 수 있니? 다니온 링 같은 건 낄 수 있네. 마법을 외워보겠습니다. 엠리메듐. 이렇게 회복을 시켜줄 수가 있다. 지금 P30 정도 달았으니까 마법으로 힐. 오케이. 이게 두 번 정도 힐 들어가면 거의 풀피죠. 파티 사냥. 한 대만 더 때리자. 막타 쳐. 그래. 오케이. 혹시 하프를 끼고 있는 상태에서는 마법을 쓸 수 있나? 하프는 장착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도 얘한테 마법을 걸어줄 수가 있구나. 좋습니다. 이게 파티 사냥이지. 악사와 전사. 마법도 써주고.
좋아. 오, 음계 높일 수 있네? 오, 잘못 눌렀다. 잘못 눌러서 소환 해체한 김에 성장 얼마나 했나 봅시다. 너 성장 얼마나 했어? 0.92. 지금 제가 단검 어빌리티가 약하기 때문에 술롭 잡을 때 오래 걸리거든요? 진짜로 도움이 되는 느낌으로 일부러 강한 애를 잡는 거죠. 나도 오래 걸린 애를 잡으면 얘도 자연스럽게 어빌리티가 빨리 오를 것이다. 술록 레이드. 이런 느낌으로 갈 거면은 어떻게 하냐, 제가 어차피 단검 어빌리티는 언젠가 한번 육성을 하려고 했는데 이 김에 같이 육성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전사가 제 1순위로 바뀝니다. 또. 어? 얘 올랐어. 얘도 뜨긴 뜨는구나, 어빌리티 오르는 게. 단검이 강력한 무기인 이유가 단검용 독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단검이 창과 더불어서 강력한 근접 무기로 꼽히거든요. 일정 확률로 데미지가 2배가 되고 더블 어택이랑 겹치면 데미지가 4배가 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단검용 독이. 쓰면 10분 동안 일정 확률로 2배의 피해를 입히는 그런 버프가 걸리는데, 제가 궁금한 거는 용병도 쓸 수 있느냐. 포션도 못 받는 놈이기 때문에 이놈이 단검용 독도 쓸 수 있을 리가 없다. 하지만 궁금하죠? 만약에 얘가 단검용 독이라도 바를 수 있으면은 이 구제불능의 전투력이 조금 보강은 되니까 써보겠습니다. 응, 안돼. 안돼. 클릭해도 안돼요. 방금 32 데미지가 나온 것도 지금 더블 어택 발동을 안 했는데도 단검용 독 때문에 2배 데미지가 들어간 거죠. 오케이, 단검 어빌리티 10 달성했거든요. 원래는 굉장히 용병 중심적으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본의 아니게 단검 어빌리티를 육성하는 영상이 되어버렸는데 어빌리티 레벨이 10이 됐기 때문에 세레니카 편집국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을 거거든요. 열심히 수련하여 10을 넘으셨군요. 지원 아이템을 드릴게요. 티스 대거를 얻다. 제가 여기에서 지원을 받은 거는 이번에 목적이 뭐냐, 저를 강하게 하려고 하는 목적이 아닙니다. 얘를 강하게 하려는 목적이에요 지금. 자, 얘한테 티스 대거를 주면은 이거를 장착을 할 수 있냐, 이게 궁금해요. 지금 눌러보겠습니다. 장착할 능력이 없습니다. 레벨별로 지원받은 아이템은 용병이 낄 수가 없다, 그런 거였네요. 그렇다면 다른 방식으로 파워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지원받은 무기로 용병을 강화할 수 없다면 여기로 가야 됩니다. 제가 볼 때 누가 이미 사뒀네. 이게 템이 엄청 떨궈져 있거든요. 이게 왜냐면은 리스 무기라는 게 있어요. 구매를 했을 때 이 무기의 스펙이 랜덤으로 나오거든요, 리스 무기는. 그래서 사람들이 사고 나서 스펙이 안 좋은 거는 다 버린 것 같거든요. 여기다가. 여기서는 살 수 있는 수량이 없고, 마침 여기 있는 리스 대거나 주워보겠습니다. 주운 것의 스펙은 속성? 속성은 무슨 옵션이지? 일단은 공격력 1에서 2다. 리스 무기 장착. 속성이 2가 달렸다는데 과연 어떤 속성일지 또 궁금한 거. 얘네는 혹시 탈 것을 탈 수 있니? 탈 수 있네? 썰매를 탈 수 있나요? 놀랍게도 탈 수 있습니다. 일로와. 썰매 탄 용병 일로와. 그래.
체이스로 해서 따라오게 하면 얼마나 빠른지 볼까요? 전혀 안 빨라. 중간에 멈추는 것 때문에 속도 빨라진 게 체감이 전혀 안 됩니다. 웃긴 녀석일세. 마하의 노래가 적용이 되고 있는 이펙트가 용병한테는 안 뜹니다. 그렇다는 거는 용병한테는 이런 마하의 노래 같은 음유시인의 버프도 안 통한다는 뜻이죠. 여러모로 유저보다 너무나도 약한 게 용병이다. 자, 여기 제가 또 왔는데 왜 왔냐면 브로이의 무기를 사볼까 해서 왔거든요. 아, wooden shield도 있네. Wooden shield 여기 자주 없는 것 같은데 wooden shield가 있네요. Wooden shield 사주고 브로이의 대거 사주고. 브로이의 대거는 스펙이 어떻게 되나? 브로이의 대거 스펙, 이 정체모를 리스 대거 스펙보다 훨씬 좋죠. 브로이의 대거를 지어줘야 되겠구만. 브로이의 대거랑 wooden shield까지 해서 wooden shield 장착되니? 오케이, 장착돼. 브로이의 대거도? 브로이의 대거는 장착할 능력이 없어? 브로이는 유저 전용이야 또? 이번에 로렌시아로 갈 겁니다. 에이본 게이트로 갑니다. 오크 잡으면은 오크의 무기를 주거든요. 이렇게 난전이 펼쳐지고 있는데도 너무 멍청해서 전투에 참여하지 못하고 있는 용병 친구. 어? 뭔가 나왔는데? 오크의 그레이트 소드. 이 녀석이 오크의 그레이트 소드라도 차라리 낄 수 있는가? 용병이 배울 수 없는 스킬이다. 아, 이거는 양손 무기라서 낄 수가 없구나. 용병이 양손 무기를 못 끼거든요. 그래서 안 되는구나. 강자들의 싸움 앞에 얼어붙었는가 용병이여. 오크 한손 무기가 장착이 되는지 보고 싶어서 오크 한손 무기를 얻고 싶었는데 도저히 안 나와가지고 포기했고요. 대신 뭐가 나왔냐면은 오크의 쉴드랑 오크의 아머, 오크의 반바지, 그리고 오크의 신발이 나왔습니다. 껴볼게요. 꼈을 때 비주얼이 전혀 변하지 않지만 이게 오크의 쉴드입니다. 공격적인 거는 전혀 강해지지 않았지만 방어적인 측면에서 보강이 된 모습이고요. 어? 어빌리티 2 됐다. 바로 공격력 올라갔죠. 앞자리 숫자 바뀌니까. 일단 상태창으로 볼 때는 1.88인데 방금 이펙트가 떴기 때문에 이게, 어? 야, 얘는 보너스 포인트를 줄 수 있는데? 힘에 배분할게요. 힘 6. 얘한테 스탯 배분할 정도로 키워본 사람 일랜시아에 많이 없으실 듯? <laughs> 이 용병들은 직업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일반적인 다른 온라인 게임처럼 스탯 배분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어빌리티 앞자리 숫자가 바뀌자마자 사비안한테 가하는 데미지가 차원이 달라졌어요. 야, 재밌는데? 용병 키우는 거 갑자기? 엄청 지루했는데 갑자기 강해지니까 기분 좋네? 수영모를 줘봤거든요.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거 옛날에 주워가지고 쓰던 건데 이게 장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나름 방어력이 1이 있기 때문에 장착을 안 한 것보다 훨씬 좋고, 그리고 새싹 모자를 벗으면 이 빠박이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미적인 관점에서 굉장히 좋다는 거. 얘가 지금 수영모를 꼈잖아요. 수영을 진짜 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게 정말 궁금하거든요. 이거 행동을 공격에서 따라오게 체이스로 바꾸면 따라올 수 있을 거거든요.
따라올 수 있니? 수영할 수 있니? 못하는구나. 수영 못하는구나 이 친구. 화면 밖으로 사라졌을 때 순간이동 되는 건 됐는데 수영은 못하는 걸로 밝혀졌습니다. 여기서 또 다른 궁금증. 역으로 제가 수영모를 끼고 얘가 보트를 타는 겁니다. 얘 보트 착용할 수 있거든요. 따라와라. 못 오는구나. 서성이는데? 이젠 따라올 수 있니? 아, 못 따라옵니다. 바다에서 움직일 수 있는 AI가 존재하지 않아. 배를 줘도 왜 배로 움직이지 못하니? 자, 이렇게 해서 일랜시아에서 용병 육성을 해봤는데요. AI가 엄청나게 구리기 때문에 일반 캐릭터처럼 키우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대부분의 유저들이 전투용이 아니라 아이템창 셔틀용으로 사용하고 계시는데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론상으론 용병도 강력하게 성장할 수 있기는 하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애초에 이렇게 진지하게 키워보려고 시도한 영상이 유튜브에 사실상 이 영상이 최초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